2025년 8월 28일 목요일. 오늘의 약속. 새벽의 숨결이 가슴을 열고 어둠은 서서히 흩어져 간다. 첫 빛은 약속의 깃발처럼 내 안의 불길을 흔들어 깨운다. 바람은 강을 넘어 울리고 강물은 무한한 맹세를 품는다. 땅은 발자국을 받아 안고 길은 끝없는 노래로 이어진다. 흐르는 순간이 맑게 빛나고 심장은 굳게 대답을 한다. 오늘의 시간은 무대가 되어 의지는 불꽃으로 솟구쳐 오른다. 눈부신 하늘은 푸르게 열리고 구름은 서서히 흘러 사라진다. 빛의 장막을 가르며 나아가 내 안의 용기는 더 크게 울린다. 떨리는 손끝에 힘이 모이고 숨결마다 길이 새겨진다. 희망은 잎새처럼 번져가며 끝없는 약속은 노래가 된다. 어제의 그림자는 이미 사라져 남은 건 오직 새날의 선물. 내 안의 맹세는 단단히 서서 세상의 파도와 함께 춤춘다. 가슴에 새긴 불굴의 외침, 그 울림은 산과 바다를 넘어 끝없는 길 위에서 나는 다시 일어나 밝게 노래한다. 하늘은 길게 노래로 울리고 별빛은 낮에도 나를 따른다. 그 빛은 약속의 불씨가 되어 끝까지 지켜낼 힘을 준다. 눈물이 흘러도 굳세게 일어나 기쁨의 함성을 다시 부른다. 오늘의 약속은 빛나는 불꽃, 세상을 향해 번져나간다. 휘몰아치는 바람도 막을 수 없는 내 안의 길은 꺼지지 않는다. 거대한 파도 위에서도 나는 다시 서서 나아간다. 심연의 고요가 나를 감싸고 빛의 약속이 내 눈을 적신다. 내일을 향한 이 불굴의 노래, 시간 위에 굳게 새겨진다. 새벽의 합창은 점점 커지고 가슴은 무한한 용기로 뛰논다. 오늘의 약속은 불멸의 서사, 영원히 이어질 길이 된다.